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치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구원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오늘 온라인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고 부어주시고 계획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6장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6장 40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가운데 영적인 비밀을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를 살리는 것이다. 영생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던 은혜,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라고 하는 이 구절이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40절에 그 말이 반복되고요. 54절에 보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 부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여기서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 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 그가 썩어지지 아니할 영원한 육체, 새로운 몸을 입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모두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고 우리의 영혼을 담고 있는 그릇인 육체는 썩어질 수밖에는 없습니다. 날로 연약해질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의 사건을 통해서 새 육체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대표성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심판의 날에 우리 모두는 그 예수님과 같은 새로운 육체를 입게 됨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마태나 마가나 누가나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 예수님의 새로운 육체에 대해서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많이 얘기해 준 것은 바로 요한복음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이 문을 닫고 꽁꽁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문을 안으로 들어오셔서 그들에게 자신의 몸을 보여주시고 또 예수님의 몸을 그들이 도마 같은 경우는 직접 경험하기도 하는 그러한 은혜들을 허락하여 주셨는데, 요한복음 같은 경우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자세히 잘 설명해 주고 있고 부활의 깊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요한복음이 제일 나중에 쓰여졌고 그러한 일들 가운데 부활의 사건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마지막 심판의 때에 새로운 몸을 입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더 이렇게 기억하고 또 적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41절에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린다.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앙생활 할 때 이 사람들의 말은 지극히 당연한 겁니다. 내 경험으로 미뤄 봤을 때 저 사람은 내가 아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이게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신의 경험은 우리 신앙의 간증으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자신의 경험이 간증으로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배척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것에 대해서 멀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자아가 꽉 강한 거죠. 내 생각에는 이러하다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있는 사람들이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야 예수의 아버지 요셉과 그의 어머니 마리아를 내가 아는데 당신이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냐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떡을 먹었을 때 기적을 행했을 때는 와, 저 사람 왕으로 삼아야지 라고 생각하지만 그 기적은 참 놀랍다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나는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왕으로 내가 그를 섬기고 그에게 좋은 자리를 얻고 물질의 풍요함을 얻는 것은 나는 좋지만 하나님의 아들로서 인정하는 것은 나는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 안에 나와 있는 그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받아들이는 것, 말씀 안에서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 안에 필요함을, 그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45절에 어떤 사람이 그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느냐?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면, 깨달으면 우리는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미 이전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당연히 사람들이 이렇게 요셉의 아들이 아느냐라고 말할 줄 아시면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 가운데 얘기해 주신 겁니다. 사람들이 그 다른 소리 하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다. 예수는 이러한 행적을 행하실 것이다. 우연이 아니다. 너가 그것을 무시하지 말아라. 너의 계획과 너의 생각과 너의 경험으로 그것을 축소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계획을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야기하셨다라고 하는 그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들어야 되는 것은 그 안에 하나님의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의 뜻의 핵심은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사랑을 알게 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자 하신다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땅 가운데 번성하고 이 땅 가운데 부유하고 풍요롭고 장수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 이 땅 가운데 나는 너희가 번성하기를 원한다. 생육하기를 원한다. 강건하기를 원한다. 하나님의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가장 큰 메인 계획은 우리가 이 땅뿐만 아니라 저 하늘에서 하나님과 함께 사랑을 누리는 것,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47절에 진실로 진실로, 요한복음 가운데 예수님께서 강조하는 구절은 이렇게 돼 있죠. 진실로 진실로. 야, 이거 중요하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 부분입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믿는다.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 그리스도시다. 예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다. 그것을 믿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 새로운 육체를 얻는다라고 하는 것을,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짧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48절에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갑자기 이 말씀을 하신 것은 무엇이냐 하면 만나라고 하는 사건과 이것을 매칭시키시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의 백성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었던 놀라운 사건은, 가장 큰 사건은 출애굽 가운데 만나의 사건입니다. 출애굽도 죽은 가운데서 이렇게 구원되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은 그 홍해를 건너는 사건을 세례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비유했었습니다. 예수님도 구약의 사건 가운데, 출애굽의 사건 가운데 중요한 사건인 만나의 사건을 통해서 자신을 표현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신약은 구약이라고 하는 그 사건 속에서 이것을 하나하나 이렇게 풀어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만나는 유한했다. 하늘에서 내린 것이긴 했지만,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의해서 내린 것이기는 했지만, 날마다 기적을 체험하는 것이긴 했지만 유한했다. 왜냐하면 그것을 먹는 자는 하나님의 기적 속에서도 죽을 수밖에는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나의 핵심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날마다 지키시고 하나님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인도하십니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기적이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것을 사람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날마다 그것을 모았고, 또 안식일 전날에는 이틀치를 모아가지고 하나님께서 그 예배에 집중케 하시고 앞으로도 그걸 거두지 않는 그날도 풍성하게 거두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케 하는 것, 그것이 만나였었습니다. 이 땅 가운데서도 우리는 만나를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 가정을 지키시며 인도하셨던 그 만나를 경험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여기서 핵심을 이야기하시죠. 그 경험도 중요할 수 있다. 그러나 그 경험이 너를 구원에 이르게 하지는 못한다. 그 다음의 단계가 중요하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에 대한 그 본질적인 이해와 인정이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땅 가운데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저 하늘 가운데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 그 본질이 더 중요하다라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50절의 말씀을 보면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려는 것이다. 예수님을 믿는 자, 그것은 이제 생명의 떡을 먹는 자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핵심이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51절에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다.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내 살이니라 라고 하는 그 표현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낯설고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을 잡아먹는 식인종이 아닌데 내 살을 먹어라 라고 하는 것처럼 오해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살이라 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찢기는 살을 의미하는 것이고 예수님의 희생을 의미하는 것이고 또 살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고기를 먹으면 그 고기가 안에 들어와서 우리의 무엇이 됩니까? 양분이 되죠. 그 받아들인다, 하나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식은 바깥에서 오는 것이지만 안으로 들어갔을 때 우리의 에너지가 되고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살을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밖에 있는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 주시고 나와 함께 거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가 됨을 의미하는 것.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살이다라고 하는 그 표현을 쓰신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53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여기서 진실로 진실로 두 번 하면서 강조하시죠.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지 못하면, 그것을 체험하고 인정하고 받아들이지 못하면 영원한 생명의 육체를 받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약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손 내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내미신 그 손을 우리가 붙잡지 아니하면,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면, 예수의 살과 피를 먹지 아니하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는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 내미심과 그 손을 잡는 그 행위가 바로 신앙의 생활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54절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그를 살리리니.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실 때 죽은 자를 살리신 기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살린 것은 육체의 생명이 잠시 돌아온 것이고 그의 육체는 유한한 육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다시 살리리니 라고 하는 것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새로운 육체, 영원한 육체를 허락하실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셨던 영원한 육체를 우리 가운데도 허락하실 것이다. 죽음 다음에 오는 새로운 육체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다. 언제? 심판의 때, 종말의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편에 선 자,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 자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에 허락하셨던 그 몸을 허락하여 주실 것이고, 그렇지 않는 자, 다른 것을 선택한 자는 그 썩어질 그 육체 가운데 죽을 수밖에는 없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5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리니. 앞에서 제가 음식이라고 하는 것으로 표현을 해드렸습니다. 음식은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에게 하나가 됨의 의미가 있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자, 우리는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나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나를 위해 찢기셨습니다. 나를 위해 피 흘리셨습니다. 그것을 믿고 받아들이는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가르쳐 주셨고 말씀 가운데 그 일은 이루어졌으며 부활의 증인들이 또다시 말씀으로 그것을 우리에게 전해주었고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느냐의 선택이 우리 안에 있음을 이야기하고 그것은 최후의 심판의 날에 열려지게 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고 예수님께서는 강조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57절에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아버지와 함께 사랑을 누리면서 내가 살아간다라고 하는 넓은 의미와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후에 새로운 육체를 허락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새롭게 살리시니 하나님이시라는 뜻입니다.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다시금 살려나갈 것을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하나 풀어서 설명해 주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와 같이 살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를, 예수를 살리신 것과 같이 살리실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58절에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이 아니하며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자, 하나님의 계획을 받아들이는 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자는 천국의 백성이 될 것인데 영원한 썩지 아니할 육체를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에 그 영원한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우리가 성례식을 행하는 것은 그 예수님의 그것을 믿음을 고백하는 행위입니다. 그 떡을 받아들이며 주님 나를 위해 죽으셨고 내가 주님의 살을 먹습니다. 주님 내가 주님과 함께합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입니다. 그 포도주를 마십니다. 주님 나를 위해 피를 흘리셨습니다. 생명을 내어놓으셨습니다. 우리가 그 주님의 생명에 참여합니다. 마지막 그 순간에 우리의 죽음의 순간 가운데 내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주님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그 아름다운 고백이 성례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나눠주면서 이것은 당신을 위해 찢긴 주님의 몸입니다. 그것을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자만이 그것을 먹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안에 예수님의 거룩한 몸으로 들어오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을 인정했을 때 우리는 그 사람을 기독교인이라고 이야기하고 교회 공동체 가운데 또한 성도로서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그 말씀이 우리의 안에 왔을 때 우리는 하나가 되는 것이 되고 말씀이 우리 안에서 양분이 되고 또한 우리는 말씀 안에 거하는 자, 또 말씀과 함께하는 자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에 좋은 음식을 먹어도 그것이 우리에게 힘이 됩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신 그 말씀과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가 받아들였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행할 수 있는 거룩한 백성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묵상하면서 기도하면서 나아갔을 때 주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역사하실 것이며 함께 하실 것이며 우리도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거룩한 걸음을 걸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허락하셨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할 수 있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주의 말씀을 받아들이게 하소서. 내가 주의 말씀에 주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을 묵상하게 하시고 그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손을 꼭 붙잡고 갈 수 있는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시고 우리와 우리 친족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가운데 뜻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미흡한 모습도 부족한 모습도 참으로 많이 있지만 우리에게 손 내밀어 주셨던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바라봅니다. 내가 예수를 주로 고백하기 그 이전부터 사랑하셨던 주님, 이제 우리가 그 손을 붙잡으며 주님 앞으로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 우리에게 손 내밀으셨던 주님, 그 주님의 손을 붙잡고 나아갔을 때 하늘의 평안과 하늘의 회복의 역사가 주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그 고백의 손 하나님 붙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했던 그 고백의 그 믿음의 그 일들이 하나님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말씀하셨을 때 우리가 그 손을 붙잡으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연약함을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합리적인 생각과 계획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손을 외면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그 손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을 씹을 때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느껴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경험과 세상의 지식과 세상의 말들을 바라보면 예수님은 요셉의 아들일 수밖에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던 그 말씀을 씹으며 그 하나님의 계획을 살펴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셨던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우리의 계획 속에 살지 아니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거할 수 있는 믿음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번성함만을 추구한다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예수는 세상 가운데 우리를 부요케 하실 왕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의 크신 뜻을 주목한다면 전능한 왕의 아들이시오 평강의 왕이시며 우리를 구원하실 자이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다시금 주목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길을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그 십자가의 핏자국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은 보이지 아니한 것 같으나 그 사랑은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크오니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전할 수 있는 십자가의 증인이요 전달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최후의 날, 마지막 심판의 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영원한 생명을 입는 자가 우리가 되게 하시고 우리 친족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 형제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 신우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썩어갈 것들, 그런 것들 가운데 얽매이지 아니하게 하시고 그런 것들은 잘 누리기는 하지만 하나님 안에서 주님을 주목하고 집중해 나갈 수 있는 영원한 신앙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주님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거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우리도 주님의 뜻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향한 그 여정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동 역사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과 함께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 위에, 그들의 섬기는 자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